여기 보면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구원, 이제 믿음으로 구원받아 천국 들어간다는 사실이에요. 팔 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행음자들, 술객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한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 이것은 둘째 사망이야. 둘째 사망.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이 있는 지옥을 가리킵니다. 지옥이에요. 불못입니다. 그러면 누가 둘째 사망에 들어가냐? 누가? 두려워하는 자들, 데일로이스. 예, 겁이 많은, 두려워하는, 박해와 핍박을 견뎌내지 못하고 사단의 궤계에 굴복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두려워한 자들. 그래서 표받기도 하고 신을 삼배하기도 하고 말입니다. 예, 두려워해서. 또 믿지 않는 자들, 예, 아피스토이스. 이것은 이제 <clears throat> 신실치 않은 자들, 신실하지 않은 자들, 배교의 압력에 굴복함으로써 자기의 기존의 신앙을 지키, 지켜내지 못한 자들, 이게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예, 이런 자들 말입니다. 마음으로 미워하는 사람이 살인입니다. 주님 말씀이에요. 행음자들, 성적 윤리가 문란한 자들이죠. 예, 신약성경에는 육체적 타락만을 언급하지 않고 우상숭배는 영적 음행입니다. 우상숭배, 여자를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어도 이미 간음했다 주님 말씀합니다. 술객들, 예, 이것은 마술, 마법, 타인에게 해를 가하는 사람들이에요. 우상숭배자들, 하나님 자리에 우상을 가져다 놓고 섬기는 자들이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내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돈이 우상되는 거예요. 예. 내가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면 자식이 우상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해야지 우선이. 또 거짓말하는 자들, 거짓말 행위, 이제 이런 자들 다 어떻게 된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어디입니까? 지옥으로 떨어진다. 그러나 회개하면 용서받습니다. 회개하면 용서받습니다. 결론적으로 성도들은 자범죄를 용서받고 죄악성은 제거되오고 의인이 되면서 천국 들어가지만은 죄악성과 정욕의 악한 행실을 가지고 있는 불신자들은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 행한 대로예요. 행한 대로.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말씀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clears throat> 귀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우리가 기억한 대로 하나님 잘 우리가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준비, 마음, 행실, 언어, 마음, 생각 모든 걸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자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